안녕하세요, 블루송입니다. 어후, 날씨가 정말 무지하게 덥죠? 이런 날씨에는 역시 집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 쬐면서 게임을 해야죠. 오늘 영상은 23년도 7월 출시 게임 리스트입니다. 바로 확인해볼까요?
You must get deep into the mind
PSVR2를 즐기는 게이머 여러분이 놓치시면 안 될 게임 시냅스가 7월에 포문을 엽니다.
system offers you get to the
시냅스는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 게임인데요.
keep comms to the minimum.
플레이어는 세계의 파멸을 몰고 올 악당의 머릿속으로 직접 들어가 그의 뒤틀린 정신세계를 파괴하고 사악한 음모를 막아내야 합니다.
Combination of the kernel, AI's
양손에 무장한 무기는 물론 강력한 초능력으로 플레이어를 막아서는 악당의 적대적인 방어 기제를 부수고 더 깊은 정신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yourself.
단순한 슈터로서 그치는 게 아니라 초능력 스킬과 능력을 강화해 나가는 성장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PSVR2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는 독점 타이틀로 강렬하고 초현실적인 비주얼 아트와 함께 듀얼센스 컨트롤러와 적응형 트리거, 헤드셋 피드백으로 최강의 VR 경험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PSVR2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플레이해봐야겠죠?
The attack.
참고로 게임 내 빌런 역할로 메탈기어 솔리드의 스네이크 역할을 맡았던 데이비드 헤이터가 성우로 참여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ザールブルグの周りには自然がいっぱい。
대체 불가능한 연금술 테마 RPG 게임 아틀리에 시리즈의 최초의 작품이자 잘부르그 시리즈의 첫 번째 타이틀인 마리의 아틀리에 잘부르그의 연금술사가 아틀리에 시리즈 25주년 기념작 그 세 번째로서 리메이크됩니다.
月夜より も綺麗な景色が見られます。錬金術の材 料を拾ったり、捕まえたり、時には珍しいものが見つかることも。
너무나 깜찍하고 귀여운 캐릭터가 잔뜩 등장하고 있어 일단 호감 점수는 왕창 주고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手に入れた アイテムを調 合するうち に作れるものはどんどん増えていきます。
플레이어는 잘부르그의 왕립마술학교 최악의 낙제생 마리가 되어 졸업시험으로 받게 된 공방을 운영하게 됩니다.
町の 人たちの依頼を受け、みんなで
연금술사가 되기 위해 공방을 잘 키워내는 것이 게임의 목표인데요. 연금술 공방으로서 마을 사람들의 의뢰를 받고 잘부르그 곳곳을 돌아다니며 연금술의 재료를 채집해 아이템이나 마법약을 만들게 됩니다.
工房を豪華にしたり、用心さんを 雇って仕事をしてもらったりと順 調な様子です が、
공방 내부를 멋지게 인테리어하거나 요정을 고용해 관리하는 등 전체적인 인상은 타이쿤 게임 같은 면모를 보여주지만 RPG 게임답게 마을 밖의 위험한 몬스터들을 소탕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街の外 には危 険もいっぱい。仲間を雇っ て出かけまし ょう。仲 間と一緒なら遠くの魔 獣も怖 くない。
게임은 5년의 시간 내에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 모드와 제한 없이 무기한으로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무기한 모드 두 가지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伝説の魔 物に 出会うこ とだってあるかもし れません。
과연 원작에 있던 멀티 엔딩 시스템도 고스란히 재현되어 있을까 궁금한데요.
5年の期限で試験に挑戦するのも、 制限のない無期 限モードでのんびりするの も、遊び方はあなた次第。
원작의 팬분들은 물론 이 게임으로 아틀리 시리즈를 입문할 분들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게임으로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人生かな、知ってるの。
공룡과 exosuit라는 소재가 만나 새로운 멀티슈팅 게임으로 탄생합니다. 액션 게임 명가 캡콤에서 준비하는 게임 엑조 프라이멀이 7월 14일 정식 발매합니다. 갑자기 출현하게 된 공룡 재난으로 인해 인류 멸망의 위기가 도래한 2040년, 공룡 재난이 일어나는 특정 장소로 출동해 공룡을 섬멸하는 exosuit 파이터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게임인데요. 일단 게임의 기본 형태는 PVE, 즉 exosuit 파이터를 조작해 몰려오는 공룡을 섬멸하고 임무를 완수하는 형태의 PVP가 더해진 팀 대전형 멀티슈팅 게임으로 5명의 플레이어가 한 팀이 되어 5대5 matchup을 이루는 디노 서바이벌 모드와 고난도의 미션을 팀으로 클리어해 나가는 end 컨텐츠 세비지 건틀렛 모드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디노 서바이벌 모드는 이 게임의 메인 모드로 게임 내 스토리 진행과 함께 플레이어와 슈트의 경험치, 커스터마이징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목표 토벌, 방어, 보호 등 다양한 미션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게임 내 핵심 메커니즘인 exosuit는 assault, 탱커, 서포터 등 3개의 포지션이 존재하며 각 포지션별로 다양한 슈트가 준비되어 있어 이 슈트를 적절하게 또 전략적으로 바꿔가며 미션을 도전해야만 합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노 크라이시스 시리즈의 신작이나 리메이크를 원했는데 다소 다른 결과물이 등장해 조금은 아쉬운 마음이긴 하지만 캡콤 본인들도 이걸 의식이라도 한 건지 등장 캐릭터 중 한 명이 다이노 크라이시스의 레지나 누님의 전매 특허인 빨간 단발머리로 디자인해놨네요. 캡콤의 새로운 도전 엑조프라이멀, 과연 멀티플레이 슈터 게임으로서 어떤 매력을 보여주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1인칭 슈팅 게임이라고 해서 총만 쏠 수 있나요? 이제는 마법을 난사해봅시다. 바로 얼마 전에도 한 차례 소개해드린 적 있던 게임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이 7월 20일에 발매됩니다. EA 게임에서 준비 중인 신규 IP 게임으로 왕국을 집어삼킨 음모에 맞서 싸우는 마법사 잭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판타지 세계관 게임인데요. 속성별의 마법 스킬을 익혀 공격과 방어, 반격을 전략적으로 활용해 전투를 풀어나가게 됩니다. 사실 출시가 코앞인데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디테일한 정보도 또 홍보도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인데요. 그 와중에 최소 요구 사양이 RTX 2080 슈퍼로 어라? 이거 최적화 또 박살나는 거 아니야? 하는 우려가 들 만큼 고사양이기도 합니다. 일단 게임 컨셉트나 플레이 느낌은 독특한 인상으로 새로운 느낌의 FPS 게임을 찾는 분들은 어떤 게임인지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Or turn you into a weapon against Rasharn.
닌텐도 플랫폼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겐 아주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햇수로 약 10년 만에 출시되는 피크민 시리즈의 신작 피크민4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아주 독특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닌텐도 플랫폼 내에서는 거의 대체가 불가능하다는 평을 받고 있기도 하고, 출시된 타이틀마다 높은 완성도와 호평을 자랑하는지라 매번 꾸준히 소개되는 시리즈이지만 2013년에 출시되었던 3편 이후로 정식 넘버링 게임은 꽤 오랜 시간 그 소식을 알 수 없었는데요. 이번 신작에서는 조난당한 캡틴 올리마와 대원들을 구조하기 위해 미지의 행성으로 떠나는 주인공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피크민 3편에서 삭제되었던 몇몇 요소가 다시 등장을 예고하는 것으로 보아 오히려 2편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느낌인데요. 매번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게임인 만큼 이번 4편도 그 평에 걸맞는 완성도로 출시돼 줄지, 무엇보다 이번 타이틀만큼은 피크민 시리즈의 매력을 보다 널리 알릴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일명 총 쏘는 소울라이크 게임이자 파밍 슈터로서의 매력도 겸비한 게임 렘넌트 From the Ash가 후속작으로 돌아옵니다. 렘넌트2 7월 25일 정식 발매될 예정입니다. 모종의 이유로 세상에 나타나게 된 괴생명체 루트와 그 루트에 맞서 싸우는 플레이어들의 사투를 그렸던 렘넌트는 장비를 파밍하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임임에도 출시 초창기에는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아 다소 아쉬운 맛을 남겼었는데요. 이후 좋은 게임이라는 입소문 덕분에 정식 한국어화도 이루어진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후속작은 발매 당일 localizing되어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전작을 재미있게 즐겼던 사람으로서 참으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TPS 게임이지만 소위 소울라이크 게임처럼 게임 내 구역별 체크포인트가 존재, 싱글 플레이 기준 꽤나 어려운 난이도 때문에 다소 높은 진입장벽을 자랑하고 있지만 특유의 중독성 있는 플레이 때문이라도 계속해서 패드를 손에서 놓을 수 없게 만드는 매력이 있었는데요. 과연 이번 시리즈는 전편에서의 아쉬운 점들을 보완하면서 특유의 매력적인 게임성을 이어가 줄지 여러모로 많은 기대를 가지게 하는 게임입니다. 장르부터 대놓고 미소녀가 등장한다고 공공연하게 선언한 크라이마키나도 7월 발매를 확정했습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동장르인 미소녀 액션 RPG 게임 크라이스타를 개발한 프리웨에서 준비 중인 게임으로 공식적으로 크라이스타의 계보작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병으로 목숨을 잃었던 소녀의 기억을 이식한 채 이미 인류가 멸망해버린 미래에 눈을 뜬 기계인간 레벤이 되어 인류를 재건하기 위한 싸움에 참전하게 됩니다. 공개된 줄거리와 설정들이 어딘지 크라이스타와는 조금 별개의 이야기처럼 느껴져 다소 의아한데요. 과연 어떤 의미에서 계보작이 되는 것인지, 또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는 세계의 비밀은 무엇인지 꽤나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매번 꾸준히 localizing 출시를 해주는 아크 시스템 웍스가 요즘 들어서는 참 고맙네요.
이렇게 해서 23년 7월 출시작 리스트를 만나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개인적으로 든 생각인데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역시 오싹하고 섬뜩한 공포게임이 최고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그래서 조만간에는 저 블루송이 개인적으로 뽑는 인생 공포게임 리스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공포게임 매니아 블루송은 과연 어떤 게임을 추천할까요? 기대되시죠? 기대 안 되시면 기대 좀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